오! 잘 추셔. 오! 우와!
Take that, so what?
이 killing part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굉장히 많이 혼났던 파트. 네, 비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이달의 소녀와 함께하는 Stop and Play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희진.
현진입니다.
와우. 저희가 이곳에 왜 왔죠?
저희 오늘 이제 모니터를 하려고 왔죠.
무슨 모니터야?
저희 팬분들께서 저희 So What 커버를 해주셨다고
그렇죠. 팬분들께서 커버하신 영상을 보고 저희가 이렇게 따끔하게 한번 코멘트를 해볼까 합니다.
전 달콤하게 하겠습니다.
내가 그럼 뭐가 되나요? <laughs> 네, 그럼 바로 볼까요, 여러분?
좋아요.
두근두근. 오, 홍콩에서 보내주셨어요. 지연이라는 분인 것 같은데요? 그죠?
네.
길거리에서 주셨어요.
약간 So What challenge 같은데요?
진짜. 오, 화면 효과까지 넣었어. 없는 게.
오.
여기 굉장히 중요하게 했었던 부분이죠.
되게 깔끔하네요. 맞아요. 춤선이 되게 깔끔하신 것 같아요.
Bad, I'm so bad.
와.
와, 저희랑 같이 하셔도 모르실 것 같은데요?
맞아요.
저는 되게 감동을 받은 게 저희의 의상을 되게 디테일하게 딱 표현을 하셨다는 거. 이 체인들이랑 저희 오늘은 체인이 없네요. 아쉽게도. 약간 이런 디테일을 보고 안무랑 이제 의상까지 맞춰서 하셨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되게.
맞아요. 저는 또 깊게 봤던 점이 So what 할 때 이 선이 일자가 돼야 되는데 이걸 정확하게 일자로 이렇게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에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현진 씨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부분이 있어요. 때, 서 할 때, 정면 보고, 때, 정면 보고, 서, 아래 보고.
맞아요.
이거를 정말 집착을 그렇게 했었습니다.
다음 볼까요?
좋아요.
다음은 멕시코에서
<gasps> 멕시코.
오스카라는 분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카 이름 너무 예쁘다. 오, 남자분이야.
두 분. 오!
오, 잘 추셔.
대박!
<gasps> 힘이. 와.
이분은 춤을 추신 것 같아요.
진짜.
거의 댄서처럼.
오.
네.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게 너무 웃겨. <laughs> 이렇게 격렬한 댄스를 추고 있는데.
빼. 와우.
오, 여기까지까지.
<gasps> 여기까지까지.
이 부분.
깜짝 놀랐어. 나도 처음 시작할 때.
아, 여기가 와, 이 디테일, 이 선.
이 탁탁탁. 예, 굉장히 좋아하는 부분이거든요.
이건 뭐 최리 씨보다 더 잘 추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무 같은 거 맞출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뭐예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이 선이죠. 선 딱 막 이렇게 네, 흐트러지면 안 돼요.
디테일함. 각도.
각도가.
저도 물어봐 주세요.
네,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
각자 안무를 하면서 본인만의 스타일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죽이고 그림이 틀어지지 않게 다른 사람들한테 맞추는 것도 필요하고 다른 사람이 나한테 맞추는 것도 필요하고 그냥 이게 진짜 바로 팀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팀워크. Yeah.
서로 배려하면서. Yeah.
Yeah.
<laughs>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진솔입니다.
이달의 소녀 김립, 립, 크로스!
솔 크로스!
대만 니나 팀인 것 같아요.
니나? 니나. 개인 팬분.
이건 개인이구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요.
굉장히 어리신데요? 잘 추시는데요?
진짜.
저희가 So What challenge를 했었잖아요.
맞아요.
그거 영상인가?
아니요, 이게, 그런가? 이게 저희가 So What challenge 하면서,
멈추고 봐야 되나? 스탑! 이렇게 손 이렇게 돌리는 그런 것도
이런 것도 되게 다 잘 살려주셨고.
대박인데요?
오, 롤링 잘해주셨어요.
오! 아, 이거 딱 그 So What challenge의 그 부분인데요?
오, 진짜. 딱 부분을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진짜로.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표현이 없는 멤버들이라서.
<laughs> 진짜 잘해주신 건데, 저희가 어떻게 들어오기 전부터 사실 걱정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 표현이 원래 없어가지고. 맞아요. 아, 근데 진짜 감사해요.
미국
미국의 민트팀.
대형을 또 바꾸셨네요, 바로.
그러네요? 우와!
김립이다.
김립이다.
오! 제스처도 바꾸셨어요.
오! 나다, 나다, 나다.
다들, 김립이 진솔이 돼버렸어요.
다, 다.
올리비아 돼버렸어요.
오! 동선이동이 저희만큼이나 굉장히 많고 파트 제스처를 굉장히 많이 하셨네요.
맞아요. 다 파트 하나하나를 다 공평하게, 공평하시네요.
맞아요.
<laughs> 공평하게 이렇게 다 나누셔서.
<laughs> 그리고 뭔가 선들이 되게 예뻐요.
맞아요. 그리고 이 남자분도 되게 예쁘게 잘 쳐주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 언니분, 이 뭐냐, 노란 머리 하신 언니분, 아, 그런가?
동생일 수도 있어.
언니라고 하죠.
예쁘면 다 언니니까요.
<laughs> 예쁘면 다 언니니까요.
그니까요.
네. 그래서 이 언니분 저는 마음에 듭니다.
<laughs> 뭐예요, 갑자기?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 인트로 때 이 고개가 딱 맞아서 저는 이게 굉장히 임팩트 남았거든요. 오!
오!
짱이죠?
대박!
<laughs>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저희 안 맞잖아요.
야!
<laughs> 저희 뮤비 때 힘들었거든요. 완전 칼이에요. 대박이에요.
처음 영상 보고 여기가 너무 임팩트가 강해서.
언니 잘 캐치했네요.
대박이지?
네.
그래서 정말 그래서 뒤에 영상도 진짜 보고 싶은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멋있다. 네.
어딘가 올라와 있지 않을까요?
미국의 민트팀.
네, 한번 제가 검색해 보겠습니다.
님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의 이브 오늘 저희를 위해서 커버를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다고 해요.
츄입니다.
그래서 지우랑 함께 보면서 열심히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브라질에서 문에노비님께서 보내주셨어요.
네. 보내주셨군요.
굉장히 의상까지 맞춰주셨는데.
그러면 플레이!
플레이.
오!
지하철에서 찍으셨어요.
움직이는 지하철이에요. 지금 창문에 보면.
진짜다. 오, 잘 치시는데요?
의상도 저희랑 되게 비슷하게.
우와!
우와!
언니, 생각해보니까 언니 신발이랑 똑같아요.
오, 가죽 자켓도 또 맞춰가지고.
디테일.
그리고 원래 단발이신지 모르겠는데 단발이에요.
그러니까요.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네, 팬이신가?
그런가?
그럼 다시 플레이.
네, 플레이. 오, 표정이.
오!
오!
와우! 마지막 표정 보셨나요?
핫해요. 네.
아.
이렇게 눈썹을 하나를 이렇게
조금 더 조언을 드리자면 뭔가 더 본인의 심취하셔도 될 것 같아요.
더 취해라.
네. 너무 지금 너무 잘하고 계시지만 또 저희의 곡에 담긴 메시지가 so what? 어쩌라고 이런 거니까 나는 춤출 거야 이런 느낌으로 좀 더 본인의 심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쩌라고. 맞아요.
너무 잘 봤어요. 문에노비님. 최고!
문에노비 최고!
두 번째 영상이 있는데요.
네.
이분은 호주에서 보내주셨고 KM 유나이티드 팀이라고 합니다.
팀.
자, 준비 자세부터 너무 대박인데.
이게 뭐예요? 멋있다. 글씨 봐요.
배경까지.
와우, 일단.
오, 츄 파트를.
대박이에요. 멋있어요.
와, 파워가 진짜.
표정 너무 좋아요. 활기차요.
잠시만 스탑. 잠시 이거 스탑해야 돼.
네, 스톱 스톱 스톱.
이 남성분의 표정 변화를 봐주세요.
네. 저 너무 좋았어요. 아까부터.
밝았다가 갑자기 확 어두워진다요?
그쵸? 이때!
이거 봐요. 이거는 완벽한 카피거든요.
딱 알았죠?
아. 스탑. 이거는 완전 그 카피한 것도 있지만 본인에게서 우러나오는 그 필이에요.
맞아요.
완전.
우롱차.
우롱차.
PRO.
완전 우려냈어요, 이거는.
프로.
대박이에요.
오!
와우.
고개를 치셨어요.
와, 표정 변화가.
야, 이 머리 붕 뜨신 거 대박이에요.
이건 진짜. 와, 이 표정 정말.
오, 오.
와, 아니 너무 감칠맛 나게 끊긴 것 같은데?
오! 그니까요. 아, 뒤가 더 궁금해지는 영상이네요.
아, 그러니까요. 저는 약간 호주가 한국이랑 좀 멀긴 하지만 그 에너지가 지금 여기까지 닿은 느낌이에요.
네. 지금 여기 가고 싶어요.
네, 저는 지금 같이 춤추고 싶어요.
네. 그래서 여기 다 같이. Take that, so what? 뒤까지.
몇 점 드릴까요?
100점 만점에 200점 드립니다.
저도 200점 드리고 싶었어요. 아, 이거는 진짜 왜냐면, 예.
왜냐면은 너무 잘 맞췄다, 둘이.
아, 이거는
약간 남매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호흡이 척척이에요.
진짜. 예. 그리고 표정이 어떻게 이렇게 하셨지? 제가 오늘 배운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맞아요. 그럼 내일 무대에서 이렇게 똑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아, 그럼요.
이 남성분이 머리 되게 찰랑해졌어요.
저도 머리 하면 저거든요, 완전.
아니 언니 무대에서 진짜 이렇게 똑같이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남성분은 진짜 제가 봤을 때 영감을 진짜 제대로 저희한테 주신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멋있고 저희 안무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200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0점 점수 드립니다.
최고예요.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고원.
올리비아 헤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top and Play.
Stop and Play. 이제 처음 영상으로 러시아에서 보내주신 말리진 파티님 영상을 보겠습니다. 오! 오! 의상까지.
와.
오! 제스처까지.
제스처. 우와. 아, 우리 거 안 해서 잠시만요.
아! 잠시만, stop! Stop!
아, 저희 파트거든요.
여기 저희 둘 파트인데,
아, 저희 파트 제스처 안 해주셨어요.
조금 실망인데요.
이거는 속상한데요?
이번 제스처는 분명 했는데,
아, 그니까요. 앞에서 희진이와 이번이 제스처는 했는데, 네, 여기가.
이 killing part거든요, 여기가?
<laughs> 아.
<laughs> 여기가 So What killing part인데 어떻게 killing part를 놓치셨어요, 아쉽게도. 그래도 잘하셨어요.
근데 잘 추시는데요, 되게.
응.
다음은 스페인에서 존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응.
오, 효과!
오!
잠시만요.
오!
효과!
<laughs>
효과에 굉장히 놀랐어요. <laughs>
오!
오, 되게 이 강약 조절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힘줘야 되는 부분에 이렇게 딱 포인트를 주시는 것 같고.
네. 맞아요. 오!
오!
마지막 사진까지.
마지막 <laughs> 앨범.
오, 오, 앨범 사진.
우리 앨범. 포스터?
테이프도 붙어있어, 포스터로.
뭐지? 붙여놓으신 건 아닌 것 같은데? 편집이죠, 이거?
응. 오케이.
<laughs> 이거 뭐라 해야 되죠? 파동처럼 퍼지는 이 효과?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샥 할 때 이게 물결처럼 영상이 촥 퍼지거든요.
와.
약간 춤에 좀 더 효과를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더 극대화시킨 그런. 아니, 너무 신기하다, 근데.
우리도 방송에서 이렇게 <laughs> 촥 하면 <laughs> 방송 효과를 촥.
방송에서 진짜.
네, 잘 봤습니다.
아, 진짜 너무 일단 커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니, 생각보다 너무 고퀄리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포인트도 잘 살리셨고 립싱크도 잘 하시고 그리고 또 의상
네. 네. 맞아요. 의상까지 비슷한 그 느낌을 맞추셔가지고 다만 아쉬운 점은 저희의 킬링 파트를 잡지 못했던 거.
놓치셨다는 거.
그게 가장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것만 빼면 다 좋았어요.
네, 그럼 완벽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봤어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의 이브
이달의 소녀 비비입니다.
아르헨티나에서 보내주신 이제 플라워럽이라는 그 분의 댄스 커버예요. 오!
와, 진짜요.
배경까지.
배경도 되게 우리 컨셉 잘 맞게 하고.
네. 제 제스처를 똑같이 해주셨어요.
<laughs> 역시 디테일 다 생각하시고.
오! 와우.
진짜.
이게 되게 짧은 거의 한 25초 정도 되는 분량인데 그 안에 진짜 다 보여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되게 구성 계속 바뀌고 뭐 안무도 계속 뭐 제스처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그거 쇼 할 때 저희 이렇게 내렸다가 올라가잖아요.
네. 네. 네.
그 세 분 다 머리카락가 이렇게 확 올라가더라고요.
네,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맞아요.
진짜 이거는 파워가 있어야만 딱 한 번에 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언니는 100점 만점에 몇 점을 드리고 싶으세요?
저는 100점인 것 같아요.
네. 100점인 것 같아요.
네.
오, 저도 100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팀은 어디서 보내주셨죠?
과테말라 지미입니다.
네. 오, 과테말라에서 보내주셨고요. 지미님이세요. 와우.
오,
저 팔 돌리는 게 진짜 힘든 거거든요.
진짜.
힘도 되게 파워풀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에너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언니는 어떤 게 제일 인상 깊었어요? 네.
저는 그거 텐션 제일 좋은, 약간 팔 처음부터 돌리는 거부터 여기가 되게 원래 약간 텐션 없으면은 조금 약간 속도가 조금 느리지고 약간 그러잖아요.
텐션. 맞아요. 맞아요.
근데 처음부터 확 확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처음부터 이미 좀 약간 끌어내주는 것 같아요.
오! 진짜. 이게 또 이 손 돌리는 파트가 저희가 안무쌤한테 굉장히 많이 혼났던 <laughs> 파트. 네, 비밀입니다.
그쵸?
<laughs> 와, 이거는 진짜 너무 열심히 해주신 거거든요.
맞아요.
오늘 이렇게 멋진 영상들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의 이브, 안녕!
다음에 봐요. 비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달의 소녀의 최리.
저는 여진입니다.
멕시코 플로렛 이 영상 한번 봐볼까요?
좋습니다.
의상이 약간 누구 의상 같죠? 오! 표정이 굉장히 좋으세요.
멋있으신데요?
오! 스탑! 여기서 원래 겁이 없는 게 하면서 약간 웨이브를 주시면 좀 더 완벽한 안무가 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사실 이거 딱 치실 때 찌르시는 건데 잘 찌시는
<laughs> 아예 이걸 좀 더 약간 정확하게.
좀 더 약간 정확하게. 왜냐면 저도 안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보이는 건 뭔지 알죠?
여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캐치하면 굉장히 완벽한 안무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플레이! 오!
힘 좋으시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Take that one.
와.
오! 굉장히 표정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저보다 더 잘하시.
되게 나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굉장히 이제 대기실이나 이럴 때 저희가 So What challenge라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그런 걸 이제 해주신 분들 영상을 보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많이 커버해주셔가지고 깜짝깜짝 놀라면서 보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계시구나라는 걸 많이 깨닫던 것 같아요.
네, 멋있어요.
네. 그럼 다음!
영상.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거리를 누비는.
아니네, 아니네.
오! 아니, 이거 뒷모습이 아니었네요.
아니네.
<laughs> 여기 어디지?
미국.
미국.
오!
아, 너무 예쁘다. 오! 오!
오!
사실 대형이 굉장히 어려운 곡이거든요. 이거. 딱. 여기서 이거 굉장히 희진 언니의 강렬한 부분이잖아요.
처음에 약간 시작이니까 되게 세게.
네. 네. 스타트니까 되게 세게 딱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이걸 굉장히 고개까지 쓰시면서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오! 틱틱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거 각 잘 살려줘야 돼요.
네.
일자로.
이 풍차 돌리기 굉장히 좋죠.
안무에 대한 뭐라 해야 되지? 그런 정확성 이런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되게 청량하게 잘 나왔어요, 영상이. 그래가지고
저희 뮤비에 껴놔도 정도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모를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cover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다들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일단 저는 너무나 많은 해외에서 저희 이달의 소녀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진짜 세세한 거 하나하나까지 다 커버를 해주셨다는 게 너무 감동이었어요.
맞아요.
오비분들께 부끄럽지 않도록 저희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멋진 이달의 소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앞으로도 저희 이달의 소녀 So What 꾸준한 사랑 너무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 이달의 소녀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네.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오비 최고!